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바로 미친 피자의 슈퍼슈프림.
오, 오,
여기는 슈퍼슈프림에 파인애플이 들어가서 저희가 또 파인애플 들어간 피자 좋아하거든요. 시켜봤고요. 여기는 바로 콤비네이션입니다.
올리브? 오,
올리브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가 좋은 점이 이게 그 도우가 없어.
오, 도우가 거의 끝에도 없네.
오, 좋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움직이면 떨어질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먹어줄까?
응, 먹어도 돼.
올려줄게.
올려줘.
저희는 애초에 배달시킬 때 바빠서 일회용품 안 받기 해요.
양파가 살아있어.
여기 피자 잘해.
음,
난 소스 많이 뿌려줘서 좋아.
음.
다른 지점도 이런지 모르겠는데 일부러 이 지점에만 시켜.
이 집은 맛있긴 해.
직장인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엄청난 실천은 못하고 그냥 일상 속에 작은 실천을 하자 주의야. 뭔가 어마무시하게 뭘 하려고 그러면은 전 잘 못해서 그냥 아주 작은 실천을 통해서 그냥 일상에 채워나간 느낌?
그냥 좀 생각하는 느낌 그냥.
맞아. 건강도 그래요. 막 건강에 좋다는 거 엄청나게 못하는데
생각은 하고 있어.
조금 조금 신경 쓰는 정도 평소에.
맛있다. 맞다.
맞아. 신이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신을 먹으면 아쉬워.
배가 좀 많이 차진 않지?
배차게 먹고 싶은 욕심.
파스타 한번 먹어볼까?
먹어보세요. 전 아직 이거 먹어봤어요. 나도 파스타. 소스가 맛있어.
이 집은 약간 상큼한 토마토 소스야.
이렇게.
저는 또 그리고 청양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약간 빨간 고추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초록색 청양고추는 별로 안 좋아.
약간 그 고추의 그 특유 향을 별로 안 좋아하지.
맞아. 그 청양고추 특유의 향. 저 파인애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얘는 얘대로 맛있고 얘는 얘대로 맛있다.
파인애플이 자기 주장이 강한데 저희는 약간 파인애플 들어간 피자 극호거든요.
음.
약간 상큼해서 좋아.
그런 거 있잖아. 막 스테이크 올라간 것보다 파인애플 올라간 게 더 좋아.
맞아. 소화도 잘 될 것 같고.
음.
왜 파인애플 갈아 놓은 거에 고기 넣으면 막 고기 녹고 이런 영상을 봐가지고.
음.
아, 그런 적 있어. 피자 먹었는데 토핑 한 번에 다 나와가지고 밑에 그냥 빵만 남는 거.
음. 맞아.
<laughs> 사장님들이 그럴 때 많대. 스파게티 있으면 더 좋아. 특히 피자집 스파게티는 뭔가 여기만의 그 감성이 있어.
음.
저는 피자 뜯다가 빵만 뜯어낸 적도 있어요. 그런데 가족끼리는 상관없는데 남들이랑 했을 때 그러면 애매해. 남의 거 특히 뜯어올 때.
나는 그런 게 있어. <clears throat> 이 들어 올렸는데 다 흘러. 피자, 치즈 너무 많이 다 흘러 이렇게.
맞아. 맞아. 그럼 주워 넣기 애매함.
음. 음. 얘는 그 주황색 햄이고 얘는 약간 그 소세지 햄 같은 거 들어있다.
맞네. 햄 종류가 다르네.
음.
아들이 파인애플 들어간 걸 싫어해서 딸이 집에 와야만 먹을 수 있어 그런데 전 그래서 두 판으로 했어요. 맞아, 종이에 둘러붙어. 저도 피자 한 3개 정도 먹어요. 평균적으로 3, 4개?
네 개? 네 개가 딱이야.
너무 행복하다.
좋아, 좋아.
아, 맞아요. 치즈 욕심내는 사람 같고 그러네. 맞아. 은근히 그게 눈치가 보임. 고피자요? 고피자가 그건가? 시카고 피자 같은 거?
그거.
아, 네모난 건 1인 피자?
음. 음.
그것도 맛있어.
그치?
그리고 스틱 피자라고 그래가지고 스쿨푸드인가? 피자 스쿨인가? 거기 나오는 것도 맛있어요.
음.
고피자도 맛있긴 해.
1인 피자 맛있지?
근데 가성비 생각하면 큰 게 나아.
그렇지?
다양하게 먹고 싶으면 고피자 괜찮은데. 아, 라면에 피자를 넣어요? 상상이 안 되는데?
이것도
잡아줄까?
잡아주세요.
응, 쭉쭉 드세요.
잘 먹어라.
왜 먹어?
나 너무 많이 펐다.
아, 먹어. 여기 면이 있잖아. 이거랑 먹으면 되지.
나 이거 먹을게.
아, 먹어.
나 자기 치즈 주고 싶었어.
나 살찔라고. 나 막 고지혈증 오게 하려고. <laughs>
자기 1g이라 내가 더 찌워야지.
어? 나 고지혈증 와가지고 팍 쓰러지게 하려고. <laughs> 아무나 드셨죠? <laughs> 그러면 어머 줬으니까 한번 먹어볼까? 굽기 전에. 네. 살에 걸릴 뻔. 치즈도 안 먹고 있어.
너무 커서 그래. 아, 치즈 안 먹었어.
그니까. 맞아요. 저도 봤어요. 피자 꼬다리처럼 만들어가지고만 파는 거.
음.
저 미친 피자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무슨 소스가 진짜 맛있어.
근데 치즈가 풍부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여러 토핑이 많아. 막 옥수수부터 막 뭐가 많아.
소스 많이 뿌려주고. 약간 빵이 그리고 좀 적절한 두께야.
이거 나온다.
<laughs> 사실 이 빵 다음에 먹으면 이렇게 딱딱해지고 하잖아요. 시카고는 특히나 완전 돌덩이가 되는데
음.
여기는 이 꼬다리도 없어서 좋기도 해. 필소 완전 고수 같은데 필소? <laughs> 라면에 피자면 외국 전찌개인가요? 이러는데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치즈도 적당합니다.
이 파인애플이 막 상큼해.
상콤해. 소화도 잘 되는 것 같고.
음.
가만히 있다가 또 내려오더니 또 기웃거리죠. <laughs> 응?
소주 2병 각이죠? 그런데 항상 각 1병씩 하시나봐.
딱 한 병이 좋지.
근데 시카고 피자를 치즈를 적게 주는 거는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그래. 시카고는 그러려고 먹는 거 아니야?
맞아, 치즈 엄청 많이 먹으려고 크기도 작아지고 가격도 올라가도 먹는 건데 거기에 치즈를 조금 주면 그건 좀.
음,
원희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데워도 맛있긴 하겠다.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팬으로 데워 먹으면 맛있다고.
음, 음.
근데 요즘 진짜 시카고 피자집 많이 없어진 것 같아. 그것도 유행이었나 봐.
그런가 봐. 요즘 많이 안 먹는 것 같아.
저도 피맥.
좀 피콜.
피 제로콜. 어머니 애기네. 피콜이라니. 피콜이 왜? 음? 이게 달콤하게 한 번씩 뻥 뚫어줘야지. 우리 과장님 또 피콜로까지. 음? 피콜, 치콜 너무 좋죠. 근데 저도 피콜, 치콜, 마이콜. <laughs> 점점 이제 그 과장님 드립을 자꾸 이제 사람들이 자꾸 치니까 이제 서로 부끄러움 없이 점점 다 쳐.
<laughs>
안 치는 사람이 없어.
생각 없이 막 치고 있어.
그러니까 피콜 하니까 피콜로 하더니 갑자기 피콜, 치콜, 마이콜 막 이러면서 막. 응? 후식 암의 여유? 또 여유가 또 있어야지. 여유를 아시는 분 너무 고맙습니다. 누가 자꾸 없어져 이런데, 아니 왜 본인이 해놓고 <laughs> 읽기도 전에 막 사라지고 왜 그러는 거야. 응? 응. 쿠키아트님은 몽살똥똥님.
후식은 양심상 저당 아이스크림 시켰어요. <laughs> 나 마저 그거 먹나?
응? 다 먹어도 돼.
아니 우리 엄마 아빠는 오늘 내일 수술이셔가지고 아빠 둘 분 다 죽 드셨다는데 나는 <laughs> 피자 먹고 앉아있고. 응?
우리 일하는 거니까.
맞아. 그런 거야, 그치? 나 이거 밑에까지 아주 꼼꼼히 먹어야 직성이 풀린 사람이야. <laughs> 그래, 놔둘까요? 병실에서만 안 먹으면 되죠. 응? <laughs> 미세 알루미늄은 없나요? 좀 드실 것 같던데. <laughs> 많이 먹을 것 같아. 응?
그냥 포크로 옮겨갔을 수 있어. 보니까 막 그 녹슨 거, 그 막 세면대 녹슨 거 있잖아. 그런 거를 막 이거 알루미늄 긁어서 막 긁으면은 깨끗해져.
그게 왜 그럴까?
무슨 뭐 전자 반응이라는데?
알루미늄이 옮겨 붙는 건가?
음.
어리 역시 드실 줄 아는 분. 저는 끝까지 치즈 파다가 호일 뚫린 적이 있어요. <laughs> 아니, 아빠가 수술이신데 엄마가 괜히 옆에 있는데 먹기가 미안하시다면서 같이 굶으셨대요. 거기다가 그 뭐야, 환자식이 말고 보호자식이 있더만. 근데 그것도 우선 돈 아깝다 안 드셨다는 거야.
음.
쫄쫄 굶고 계시더라고.
음. 내가 더 맛있다.
그래? 나 이게 더 맛있어.
난 파인애플 때문에.
난 솔직히 파인애플 여기다 넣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치? 근데 올리브 대신 파인애플이 있으니까 파인애플 뭔가 확 좋네.
어링님이 어부님 없으면 밥 안 드시는 거 비슷하네요. 그런데 나 할 말이 없네요. 갑자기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스파게티 소스에 애초에 밥에다가 치즈 넣고 리조또처럼 먹어도 맛있어요.
방송에서도 막 그 스파게티 소스 폭탄을 먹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음.
그거 춘천에 땡밥이라는 데가 있어.
음.
요즘도 아마 있을 거야. 우리 고등학교 때 많이 먹었던 거거든? 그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그래서 그 비슷하게 만들어 먹은 거지. 뭐야, 나한테 알루미늄 먹을까봐 걱정해놓고서 본인은 앞니로 뜯다가 호일까지 먹었어요? 응?
난 근데 이게 마지막.
나도 이게 마지막. 남은 거는 반 접어서 하나로.
응. 두 개를, 그치. 얘랑 얘랑 섞어서 하나. 얘랑 얘랑 하나 섞어서 하나.
그치, 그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laughs> 구멍을 좀 뚫어줘야 먹은 것처럼 먹는데.
먹고수들.
흔적을 꼭 남기는 사람들. 응? 여기에 파인애플이 있고 <clears throat> 여기 올리브가 있어서
커플로 만들어주는 거지.
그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우리 커플 방송이잖아. 먹는 것도 커플로 만들어줘야지.
그럼.
오비는 밑에서 식빵 굽고 있어. 한 5개? 딱인 것 같아.
맛있어서 5개지. 난 보통 한 3, 4개 먹거든?
어렸을 때 막 그 뭐 사촌들이나 뭐 그런 친구들은 다 막 1인 2판까지 막 가능하다고 막 그러잖아.
난 1일 1판이면 모를까.
어렸을 땐 가능한 것 같아.
1인 2판은 좀,
엄청나지.
그 두 판, 이거 다 먹는다는 거죠, 혼자.
그렇지. 근데 대신에 그러려면 콜라를 안 먹어야 된대. 콜라 먹으면은 한 판밖에 못 먹는데.
아, 맛있게 먹어야지 왜 그렇게 기록을 세우듯이 먹는 거야. 응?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